정부와 여당은 지난 이십 일 업계와 함께 만든 자영업 성장 혁신 종합대책을 마련해 발표했습니다. 현 정부 들어 다섯 번째인 이번 대책에는 자영업자의 창업과 성장을 위한 지원은 물론 재기를 돕는 지원 방안까지 다양한 대책이 포함됐습니다. 주요 내용을 이동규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정부는 우선 자영업자의 매출을 높이기 위해 온누리 상품권 등의 발행 규모를 크게 늘리기로 했습니다. 현재 연 삼천칠백억 원 규모인 지역사랑 상품권은 다섯 배 많은 이조 원 규모로, 일조 오천억 원 수준인 온누리 상품권은 이조 원 이상 규모로 발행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십팔조 원의 상품권을 발행할 계획입니다. 구도심 상권 서른 곳을 혁신의 거점으로 집중 육성하는 상권 르네상스 프로젝트도 추진됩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전통시장 주변에 창업지원센터와 공연시설, 게스트하우스 등을 조성해 쇼핑과 커뮤니티, 청년 창업, 지역 문화활동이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활용한다는 구상입니다.
기존 중기부의 시설 현대화, 주차 환경 개선, 그리고 청년몰 사업 등을 연계함과 아울러 국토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 등의 연계를 통해서 상권의 경쟁력을 회복시키는 게 이 사업의 주된 목적입니다. 지역의 어떤 특색이 반영된 상권을 조성하게끔 지역 주민과 이제 관계 분야의 전문가들이 좀 함께 협의체를 구성해서 이 사업을 구성해서 계속 추진해 나갈 수 있게끔.
또 중기부는 칠십이 퍼센트 수준인 전통시장 주차장 보급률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백 퍼센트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화재 알림 시스템을 칠백 개 시장으로 확대 설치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소상공인에게 영 퍼센트대 수수료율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로페이가 내년 초 본격 시행되고 상품권 할인 금액을 제로페이 포인트로 충전해 사용할 수 있는 국민 포인트제가 도입됩니다. 자영업 밀집 지역에는 빈점포 등을 이용한 자영업자 전용 어린이집과 장난감 은행 등이 조성돼 자영업자의 복지와 문화를 위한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자영업자의 재기를 위한 지원도 강화됩니다. 정부는 우선 지역 신용보증기금이 보유하고 있는 부실채권 팔천팔백억 원을 캠코 매각 등을 통해 조기에 정리하고 지난해 이십구 퍼센트였던 연체 자영업자의 채무 감면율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리는 한편 특별 감면제 등 맞춤형 채무 조정제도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특별감면 제도는 그 일반적인 채무감면 제도를 통해서는 그 재기 지원이 도저히 어려운 이러한 분들에 대해서 음, 첫째는 채무감면율을 일반적인 채무자보다 더 높게 책정을 해드리고요. 그렇게 책정된 채무조정률 하에서도 일정 기간 성실 상환을 하면은 나머지 잔여 채무에 대해서는 감면을 받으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려는 겁니다.
정부는 이 밖에도 상가 임대차 보호법 적용 기준이 되는 환산 보증금을 이천이십 년까지 단계적으로 폐지해 임대료 급등으로 인한 상인들의 피해를 줄이고 일 인 자영업자의 사 대 보험 지원 기반 마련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